제가 한 넷플릭스를 한 두세 달을 거의 집중하면서 계속 봤어요. 멍하니 보고 유튜브에 뜨는 뭐 드라마 십육 회짜리를 몰아서 보고 해서 이제 계속 봤는데, 보다 보니 거의 살인사건이 많거나 이런 연쇄살인범에 대한 내용들이 되게 많았어요. 사람을 죽이고. 도대체 이런 드라마나 영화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 생각했는데, 그것을 내 안의 그림자라고 표현돼, 표현하고, 표현하다 보면 내 안에도 어떤, 어떤 사람에 대한 복수심 아니면 억울함을 당했을 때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하는 충동성이 있지만, 그것을 내가 행동으로 할 때는 윤리도덕상 맞지 않고 내가 처벌받는 거 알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일이라도 그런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. 없는 사람도 있겠죠. 너무 무서워서, 아니면 그런 경험이 없었거나, 어, 그걸 느끼면서, 아, 나의 내면에, 내 내면에는 어떤 그림자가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어요. 왜냐하면 저도, 저도 또한, 어, 어떤 억울함을 당할 때 정말 그 사람을 정말 해버리고 싶은, 정말 그들처럼 쫓아가서 잡아다가 정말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, 왜 나를 이렇게 억울하게 만드는지 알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. 누구의 잘잘못을 떠나서 그게 쌓일 때는 잠깐 생각해봤다는 거죠. 정말 내가 킬러가 돼서 뭔가를 그런 거 하고 싶은 마음이 인간은 들어요. 단지 차이가 뭐냐면 내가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거, 이런 차이가 있지만, 그런 드라마나 영화들이 왜 나올까? 아, 내 안에 이런 폭력성들이 있다. 우리가 남한테 예를 들면 착한 모습만 보이지만 내 안에는 이면이 있단 말이에요. 이면이라는 것은 내 안에도 이기심도 있고 욕심도 있고 어쩌면 착하고 착해지고 싶지 않는 그런 마음, 내 욕구만 채우고 싶은 마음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런 마음들, 남이 나를 억울하게 하게 되면은 나도 복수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. 왜 그런 마음이 안 들겠어요? 인간이 다 들죠. 나한테 잘해준 사람한테 잘해주고 나한테 악하게 한 사람 악하게 해주고 싶죠. 근데 그 마음처럼 해버리면 나는 범죄자가 되기 때문에 나의 이면에 숨겨둔단 말이에요. 그게 바로 그림자가 되는데, 그런 모습을 어떤 드라마에서 살인사건